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입니다. 좋은 꿈들 꾸셨습니까? 요즘 날씨가 밤잠을 설치게 합니다. 자다 깨다 하면 꿈자리 또한 편치 못하는데 말입니다. 오늘도 역시 재미있는 꿈풀이를 이어가겠는데요. 오늘은 나와 타인, 즉 자신과 가족이나 타인들, 귀인이나 여자, 도적, 거지, 승려들이 꿈에 등장하는 몽사를 가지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꿈에 용을 타고 하늘로 날아오르면 크게 부귀하게 될 징조입니다. 그리고 백발 할아버지나 신선 또는 벼슬이 높은 사람과 이야기를 하거나 무슨 말씀이든지 가르침을 받든지 지시하시는 꿈은 운수가 열리고 차차 성공할 꿈입니다. 꿈에 온 집안 식구가 모여서 웅성거리면 고향에 걱정이 있을 징조이며 또 다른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보면 집안에 구설이 있을 꿈입니다. 또 평소에 나에게 친근하고 도움을 주던 사람이 꿈에 기쁜 얼굴로 보이면 재수가 있고 불쾌한 태도나 욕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면 걱정거리가 생깁니다. 그리고 생시에 나에게 악하게 하여 사이가 나쁜 사람이 역시 나쁜 태도로 나타나면 남과 다툴 일이 생기고 일에 장애가 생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뜻밖의 좋은 일로 기쁘게 대하는 태도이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꿈에 도적이 들어와서 물건을 집어가는 것을 보면 뜻밖의 횡재할 일이 생깁니다. 여자가 시집을 가는 꿈은 걱정이 생길 징조요. 먼 데서 걱정되는 일이 있을 꿈입니다. 그리고 꿈에 거지를 보면 대길할 것이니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 소원 성취할 징조입니다.
꿈에 고향의 부모님을 보면 아플 징조요. 또 먼 곳에 일가 중에 구설이 있을 것입니다. 높은 벼슬을 가진 사람에게서 물건이나 책 또는 구슬이나 액세서리를 받는 꿈은 공무원에 합격하고 직장인은 승진을 하며 상인은 재수 대기라는 꿈입니다. 또 젊은 사람은 혼인하게 되는 꿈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는 꿈은 대길한데 부모 형제가 죽는 꿈은 그 사람이 장수하고 자기도 길합니다. 물론 자기가 죽는 꿈도 좋은 꿈입니다. 또 꿈에 손님을 많이 청하여 잔치를 하면 만사가 길하고 머지않아 경사가 있을 꿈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편지를 가져오는 꿈은 송사나 시비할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꿈에 어린아이들을 보면 길한데 아이를 안아보거나 또는 아이들과 같이 노는 꿈은 만사가 대길할 징조입니다. 또 꿈에 형벌을 받는 꿈은 보배가 생기는 꿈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면 술이 생길 징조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타고 누울면 공무원은 승진하고 상인은 이익이 많을 꿈입니다. 또 꿈에 남자 두 사람, 여자 두 사람이 있는 것을 보면 구설이 생길 징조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쫓기는 꿈은 부인이 바람날 징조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물에 빠진 것을 보면 만사가 뜻대로 되지 않으며 여행지나 이사를 하면 길합니다. 또 도적이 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면 불길한데 옷을 훔쳐가는 것을 보면 병이 낫는다. 먼 곳에서 손님이 오면 길하나 물건을 바꾸는 꿈은 병이 어려울 징조입니다.
몸에 부스럼이 나면 처자에게 구설이 있습니다. 꿈에 글을 읽으면 귀자를 낳을 징조이니 대길합니다. 그리고 송장이 썩어서 냄새가 나면 몸이 아플 수가 있는데 상인은 이익이 많을 것입니다. 벼슬 높은 사람에게 절을 하면 복록이 많을 징조입니다. 또 옛날 사람들과 말을 주고받으면 지혜를 얻는 꿈입니다. 꿈에 사람이 나를 죽었다고 하면 장수하고 복록이 있습니다. 또 도둑에게 도난을 당하면 뜻밖의 사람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들어서 돈을 벌며 또는 흉흉한 자식을 얻을 꿈입니다. 그리고 도둑에게 칼침을 맞는 꿈을 꾸면 뜻밖의 행운이 옵니다. 자기 집에서 사람이 나가는 것을 보면 길하니 장사는 이익이 되고 공무원은 승진을 하는 꿈입니다. 그러나 요즘같이 어렵고 힘든 일들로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꿈에도 걱정을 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렇게 연상이 되는 꿈은 해몽을 안 하셔도 됩니다만 돈 걱정을 하고 자다가 돈 보따리를 줍는 꿈에도 돌려줘야 할까 말아야 할까 망설이게 되나 그냥 재수 꿈으로 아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도 꿈풀이는 계속됩니다. 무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냉방병 걸리지 않게 냉방기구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일 도가 내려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도가 올라가면 면역력이 다섯 배가 증가한다고 하니 무조건 덥다고 몸을 차게 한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이열치열입니다. 더울수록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물을 음용하시는 것이 장 건강이나 신진대사에 도움이 되니 잠자리는 편할 것이며 좋은 꿈도 꾸게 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도 명도선녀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